안녕하세요, 샵투예요. 벌써 망년회 시즌이네요. 여기 봉시크 마켓이라는 곳인데 여기서 오늘 SAP 망년회가 있어서 왔어요. 이제 지금 준비를 하고 있어요. 자, 이제 분위기가 다 무르익었어요. 다 SAP, 다 이제 프로그래머들도 있고, 다 뭐 지원직들 있고, 이런 연말 파티예요. 세계 최고의 업무용 소프트웨어 회사죠. 송년회 분위기입니다. 뭐 크게 술 많이 마시고 그러진 않고요. 그래요. 음식은 이렇게 다니면서 스낵 정도, 그 다음에 칵테일 이 정도로 많이는 없어요. 뭐 가볍게 담소 나누고, 그리고 춤추고 싶은 사람들은 저기서 춤추고 그런 분위기예요. 고고장, 나이트클럽 그런 분위기죠. 이제 8시 넘었는데 아직도 지금 이제 사람들 딱 관계 직원들 아직 계속 들어오긴 하고 있네요. 이상 연말 SAP의 그 망년회 분위기 한번 살펴봤습니다. 여기 이제 파티장 분위기 보려고 와인 마시면서 게임하고 있어요. 여기 샐러드 같은 거 있는데 이거 하나 먹어보도록 할게요. 그리고 음료수도 좀 먹어보고. 게임하는 데가 제일 인기예요. 소스도 하나 먹어볼게요. 이거 소스 맥주 있는 데는 지금 줄이 너무너무 길어요. 줄이 너무너무 길어가지고 먹기가 힘들어. 그럼 다 야채만 있어요. 이거는 스테이크 이렇게 잘라가지고 먹을 수 있게 해놨어요. 망년회지만은 뭐 특별하게 음식이 많거나 그런 분위기는 아니고요. 그래요. 네, 이게 지금 그 여기 망년회 파티 이제 밖에 풍경이에요. 사람들 이제 담배 피러 나왔고, 건물은 이게 되게 오래된 건물이에요. 이게 그 1600년대부터 있었던 그런 그 건물인데, 옛날에는 이제 농수산물 거리하고 이러다가 지금은 이제 그 용도가 주로 뭐 관광 상품이나 뭐 그런 쇼핑몰들, 그리고 컨퍼런스 이런, 그리고 또 이런 파티 같은 거 이제 주최하고 이런 용도로 바뀐 건물이 되었습니다. 감사합니다, 여러분. 오늘은 샵투와 함께 연말 송년회 분위기 한번 둘러봤어요. 감사합니다.